같이 보시죠. 피씨엘 초고수와 함께 같이 본다면 PCL이 지금 오늘 급등하면서 익절했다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PCL이요. PCL 순수 차트 흠집을 보죠. 3분 봉, 15분 봉. 최근에 어떻게 오늘 기준으로 놀랍게 또 9월달 2개월 만에 가열 다시 친 거네요. 그만큼 이 정도의 갭을 메운 것 같고, 분석을 해보자면요. 분석 같이 해보자. 이렇게 되는 거죠. 갭을 메웠고 이 정도의 갭은 예전과 비교해보면 꽤 많이 메웠다고 볼 수 있겠네요. 거의 올해 갭을 다 메운 것 같고, 그만큼 12월에 상승장에 돌아오면서 1년간의 하락세를 다 메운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고, PCL 다음 라인은 어딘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다음 라인 한번 그려보죠. 4시간 봉으로 해서 다음 라인은 3,855원이긴 하네요. 다음 라인이 7,500이네요. 7,300. 다음 라인이 5,500 라인 한번 뚫고 라인이 한 3개가 있네요. 라인이 지금 3개가 있는데 5,900원 라인대하고 5,930원 라인대하고 마지막에 하락을 시도했던 7,580원 라인대, 이 두 라인대에서 승부가 벌쳐질 것 같고, 올라가려면 근데 좀 많이 남긴 했네요. 이쪽을 얼마나 메울지가 승부처가 될 것이다. 5,000원 라인대가 꽤 머네요. 그러니까 PCL이 좀 멀게 내려갔기 때문에 PCL은 5,000원대 라인을 얼마나 빨리 회복하는지가 승부처가 될